자, 오늘 로마서 7장 말씀입니다. 율법으로부터의 해방이라는 타이틀이 7장 말씀에 어울릴 것 같네요. 오늘 사도 바울이 율법과 관련해서 자신의 어떤 내면적인 어떤 신앙 세계, 또 자신의 영적인 모습과 또 자신의 본 모습, 지금 현 상황에 대해서 적나라하게 잘 표현해 주고 있습니다. 이 로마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계속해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역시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밖에는 없다라는 것이죠. 근데 이제 그에 맞서서 사람들에게 예로부터 지금까지 계속 흘러내려오는 아주 안 좋은 어떤 습성이랄까요? 그것이 이제 뭔가 하면은 예수 그리스도 외에 다른 어떤 대책이랄까? 어떤 방안, 또 혹은 어떤 그런 어떤 술수 같은 것이 은연듯 우리에게 자꾸 영향을 주고 접근해 오곤 하고 있지요. 구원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이외에 다른 어떤 것도 없습니다. 그런데 어느 중에 이제 어느 날 보면은 예수 그리스도는 뒤로 빠져나가 있고 사람들 가운데에 율법이 중앙에 딱 등장하게 되고 그렇게 되는 거죠. 오늘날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. 교회라는 곳에 가보면 예수 그리스도가 늘 이렇게 사람들 입에 오르내리고 하지만은 실제적으로 그 예수 그리스도는 명함일 뿐이지 실제 그 교회 안에서 주축을 이루고 중심이 되고 가장 중요하게 여겨지고 다루어지는 부분은 율법을 통한 어떤 물질들이죠. 그렇게 자꾸 이제 사람들에게 예전부터 지금까지 구원과 관련하여서 그렇게 사람들을 교란하고 혼란케 하고 있습니다. 오늘 이 사도 바울이 그런 부분들을 드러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자신도 그 은혜 가운데에서 살아가는 사람이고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고 살아가지만 이 세상과 자기 자신의 이 육신은 죄에 완전히 노출되어 있고 죄 가운데 있다 이거죠. 그래서 나도 정말 착한 일, 구원받은 사람으로서 완벽한 모습으로 살아가고 싶다라고 얘기하죠. 그러나 그럴 수가 없다는 거죠. 또 나 외에 많은 분들이 지금 율법에 굉장히 치중해서 그 율법이 곧 구원에 이를 것 같은 착각 속에 빠져 살지만 사실 그 율법은 아무것도 아니다 라고 강조를 합니다. 율법은 전반부에 보면 나오지만은 한 여인이 남편이 있을 때에는 그 남편에게 남편을 의지하고 남편을 따르고 남편의 어떤 존속되는 그런 모습들을 보이고 살아가지만은 사실 남편이 죽으면은 그 남편이 이 세상 사람이 아닐 때에는 그때부터는 혼자여서 그 남편을 그렇게 의식하지 않고 살아도 된다는 거죠. 뿐만 아니라 다른 남자와 다시 재혼을 해도 상관이 없다는 겁니다. 그렇게 비유를 들어서 말을 하는 겁니다. 율법은 곧 우리가 살아있을 때 죄를 알게 하는 어떤 도구이고 어떤 기준이라고 할 수는 있겠지만은 단지 알게 하는 부분에서 그게 끝난다는 거죠. 율법은 우리가 이 세상 시간 동안의 어떤 잣대일 뿐이지 우리가 이 세상이 끝나고 난 다음에는 우리하고 율법하고는 아무 관련이 없는 거라는 거죠. 아무런 필요도 없고 아무런 어떤 문제가 될 만한 그런 구석도 없다는 겁니다. 우리하고는 완전히 아무것도 상관이 없는 그런 것이 된다는 거죠. 그런 것을 가지고 살아있어서 자꾸 그것을 들이대고 거기에 무슨 대단한 것이 있는 것처럼 막 사람들이 몸서리 치면서 그것을 어떻게 해보겠다고 자꾸 그렇게 노력하는 것, 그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겁니다. 그거 필요 없다는 겁니다. 내 마음에 이미 그리스도의 은혜가 있다면은 내 마음에 그 선한 양심과 그 깨끗한 영들이 나를 지탱하게 도와주실 거라는 겁니다. 그 깨끗한 영들이 내 육체의 더러운 죄악들과 싸우고 한다는 거죠. 그 승패의 결과는 사실은 나와는 상관이 없다는 겁니다. 그것을 지금 바울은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있고 주장하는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말씀 마지막 부분을 다시 한번 보고 예배 말씀을 마칠까 합니다. 22절부터 25절까지 다시 한번 볼까요? 바울의 고백입니다. 내 속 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 아래로 나를 사로잡아 오는 것을 보는도다.
오라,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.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라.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. 그런즉 내 자신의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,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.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스도의 은혜로 내 마음에 거룩하고 아름다운 성령의 법이 나를 주장하고 있으나 내 육체 속에 또 다른 어떤 힘들이 나를 죄악 가운데로 자꾸 유혹해하고 관심을 끈단 말이죠. 그래서 이 두 마음이, 두 영이 싸운다는 겁니다. 그러면 내가 그리스도의 은혜를 입은 사람이고 주라 고백하는 자로서 내가 의지할 곳은 그리스도의 영인 거지요. 그래서 그 그리스도의 영이 나를 주장하게 하고 나를 위해서 싸워주기를 간구하고 부탁하는 그거 외에는 사실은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. 그래서 사실 별거는 아니지만은 그렇다고 해서 율법을 쫓아 열심히 내는 사람들처럼 그렇게까지는 할 것은 아니지만, 그러나 평소에 신앙의 습관들, 그런 것들을 유지함으로 인해서 그래도 좀 더 성령의 박수를 보낼 수 있는 그런 것이 되지 않을까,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. 아마 바울도 이 부분에 대해서 같은 생각일 거라 생각을 합니다. 아마 그럴 것 같아요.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이 외에 신앙의 선배들을 찾아봤을 때에 그래도 가장 신앙의 모범이고 또 기본이 될 수 있는 인물을 찾는다면은 그래도 역시 바울이겠죠. 우리하고 가장 가깝고 크게 영향을 준 분으로서는 아마 바울일 겁니다. 그래서 그 바울의 신앙관이 유일한 척도는 절대 아닙니다. 그러나 그분의 어떤 신앙관이랄까, 또 하나님 말씀 속에 등장하는 어떤 여러 가지 모습들을 보면은 좀 우리와 좀 이렇게 비교라든가 뭐 매치를 이렇게 해보면은 뭐 좋을 듯 싶기도 합니다. 자, 오늘 말씀 여기서 마치기로 합시다. 기도하고 얘기 마치겠습니다.